야, 떨리는 거야. 왜 이렇게 손에 덜덜 떨어?
아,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안녕. 안녕.
보고 싶었어.
와. 너무 오랜만이다.
나도. 와, 근데 평일이잖아, 오늘.
안녕. 이야, 그러게 평일인데?
당연히 와야지.
수고했어. 여기까지 오느라.
되게 귀엽게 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있다.
그니까.
와.
우와, 잘 꾸며놨다.
와.
뭐야?
진짜? 상점 꾸며봤지.
완전 공주야.
와, 나다.
이거 귀엽다. 이거 우리 은조 올린 영상이 미쳤장 있잖아.
맞아.
뭐야?
웬만한 거 다 했을걸?
이것도 있잖아.
맞아.
이것도 있잖아.
맞아.
이것도 있었는데 이거 자켓 촬영?
맞아. 다 했어.
이것도 있다.
맞아.
길더라, 3분짜리.
뭐야? 고장나에 맞춰서 영상이 나왔어.
아, 진짜? 우와.
와!
짱구?
어? 대박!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어, 맞네!
대박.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이따가.
너무 좋아. 잘 꾸몄다. 뭐야? 진짜 멋있다.
나도 꾸며야 돼. 우와! 언제부터 계셨어요? 아, 진짜요? 감사해요.
와, 이거 사진 진짜 잘 찍었다, 이거. 화질이랑.
나 이거 좋아해.
아니, 이거 사진 진짜 잘 찍었다.
나 이날 좋아해.
진짜 잘 찍었다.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사진 찍었어. 진짜? 나 이거 좋아.
아니, 이거 모든 게 완벽한데, 포커싱도.
아니, 피사체가 완벽하잖아.
언니도 왜 그래?
왜 나 웃었는데?
아직 알레르기가 좀 있어, 은조야.
마실까? 나는 레모네이드지.
야, 이거 먹어야지.
딸기 또란 쿠키 세트 먹어야지, 바보야.
뭐야? 아, 죄송합니다. 취소할게요. 저는
네가 좌우를 딸기랑 계속 이걸 먹어야지.
나 이거 하나인지 몰랐잖아.
은조야, 특전 받아가야지 뭐 하는 거야.
나는 자업을. 전 자업을 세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래, 딸기 라떼 세트.
하나 더 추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이렇게 많이 진짜 한 개만 하시는 거죠?
저번에도 깜짝 놀랐어요. 너무 떨리는데 저는 진짜 어떻게 터진지 모르겠어요.
예쁘다.
아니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어,
이거 어제 네가 입은 옷이다.
어, 맞아, 맞아. 그날 우리 사복 입은 날 있잖아.
진짜. 왜?
이거 내가 가질 거야.
왜? 이것 때문에. 아, 뭐야.
헉, 이게 뭐야?
이건 내가 가져가.
어머, 뭐야, 이거 뭐야?
맞아, 맞아, 나도 몰라.
우와, 대박. 언니 이거 알아?
뭐야? 대박.
자,
하나씩 있을까?
응.